나 똥 싸면 안 되나?
똥 닦는 거랑 똥 닦는 거보다 안 아플걸?
똥 싸는 것보다 안 아프다고?
똥 닦는 거.
똥 쌀 때 아프다는 생각은 안 해봤는데?
똥 닦는 거야, 닦는 거.
그냥 그거 근데 애들 다 날먹하는 애들도 많던데 대충 한다고 하던데. 아 이거 그분 뭐가 사기?
돌풍 갈까?
나도 몰랐는데 에이지 있으면 어떡함?
어, 돌풍 괜히 죽었네.
에이 에이 기성 그러지 말자. 설마.
네 잘못이 아니라 다른 애가 그걸 했을 수 있잖아.
그러네.
뭐?
나나나나나.
월식이 사기인가?
어.
그부 선생님은 드락사르도 괜찮습니다.
미안한데 지금 얘네 큰일 났어. 내 미친 포탑 때문에 아무것도 못한다고.
<laughs> 공격하면 최대 물리 피해.
어, 뭐야?
월식 vs 불멸의 철갑궁.
노틸러스 실화냐?
느리야.
되겠다. 불멸의 철갑궁 가야지.
느리야. 빔 찍지마 18년아.
내리대며
아, 우리 5인큐구나. 아,
연막 뿌리면 아무것도 못 보지.
일부러 맞아줬다.
어이구. 야, 나 뭐부터 무슨 마야 이거?
큐서 엄마.
처음까지? W가 로켓이.
이게 왜 맞아? 아, 다 잡아 섹스. 일로 이런 게 일부러 맞아줬다는 거야. 일로.
내가 밑밥 깔아놔서 저렇게 있었던 거 아니야?
일로. 말 대꾸하지 마.
와 아깝다.
쉿.
힐 아니었으면 무조건 잡았는데.
응?
야, 씨,
오.
와우.
기력이 없어.
종.
아 정말.
기력이 없어.
종.
좀 그저 좀.
저 종.
기력이 없을 뿐. 없었을 뿐.
어, 이게 내가
아니 형! 형! 형!
하지마, 바보야. 나 정말 괜찮아.
해버린 거에 포탄 맛을 봐라. 뿅뿅.
나이스.
<laughs> 나이스.
포탑 왜 이렇게 센데?
포탑이 뒤에 다 해주잖아.
아, 알려줘요.
하이모딩 개쉽다.
알려줘요. 어, 아무도 안 봐줘.
그냥 포탑 설치해주면 되네.
저게 죽어.
어?
아무도 안 봐줘.
이거 궁 포탑하면 크다란 포탑.
종우 잘 봐.
궁 W 하면 크다란 미사일.
종우 잘 봐. 봤지?
오케이.
그브가 다 했네.
백힐의 케이샘.
좋았다 데키데키.
어, 야, 나 죽는다.
어, 죽었다.
어? 종 기력 없는데?
포탑 잘 설치한 것 같은데?
저게 포탑이 너가 곁에 없으면은 포탑이 일을 안 해.
종무야.
아, 그래?
음.
나 근무 태반 개우죠?
그러네.
사장 없으니까 일 안 해.
<laughs> 어느 정도 거리에 있어야 돼.
나왔다. 이제 마이 세상이다.
나 이거 뽑고 감.
나 정복자 제도이기 때문에 이건 한 마리 순삭.
업그레이드는 뭐야? 설치를 하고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? 업그레이드를 하고 설치를 해야 돼?
해머 업그레이드?
궁을
공을 누르고.
그렇게 하면 이제 궁큐가 그거야.
존나 대왕포탑.
어.
사랑한다고.
아, 아, 아.
이제 딱 율로 뒤로 숨어주. 어이구!
어, 씨발!
<laughs> 야, 도망쳐.
아, 야, 이거 미쳤다, 이거. 궁이 딱 걸어서 걸리네.
어이.
아니, 칼바람 그거 개사기라 했는데 내가 해서 안 좋은 건가?
좋아한다고 바보야.
뭐, 뭐야?
어어어.
아니 율로 왜 웃는데?
아, 추워. 아, 너무 추워.
아니, 드립친 거 웃어줘도 왜 지랄이야?
이게 뭘 드립이야. 난 진심이었어.
지금 웃어준 사람 나밖에 없는 걸 고마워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받아들여.
빨리 고맙다 해.
내 그림자를 받아들여.
<laughs> 씨발. 정.
아, 저거 하면 맞지?
정.
어우 야.
오, 뭐야?
미쳤구나.
뭐야 이 새끼.
갓.
앙, 내 거야.
아, 무엇이 실화야?
까꿍.